오늘 미키랑 찹스테이크를 만들어 먹기로 했거든. 찹스테이크. 자, 핫소스랑 이제 케첩이랑 이제 그 스테이크 소스 일 대 일 대 일. 자, 버터를 요만치. 마늘을 먼저 볶는 게
음. 잡내를 없애주고
음, 잡내를 좀 없애주고.
힘도 안 덜.
고기를 볶겠습니다. 고기를 달달달. 어? 여러분들. 고기, 소고기 너무 익으면 맛이 없잖아.
맞아. 되게 좋은데.
어, 질겨지잖아.
음,
넣을 거야. 어, 소고기 너무 익으면 맛없어.
일단, 음,
이제 소스를 넣으면 되겠다. 맞지? 여러분들. 다 같이 소스 같이 넣어봐요.
다 넣으면 되지.
네, 다 넣어요. 찹스테이크 어때요, 오늘? 아우, 진짜 소라, 어우, 너무 못하는 게 없어.
어우, 비주얼 좋은데.
어, 소라는 못하는 게 없어요.
비주얼은 언제나 오늘이나 훌륭하네요.
자, 요리 다 됐어요.
맛있겠죠? 오, 맛있다.
어?
맛있네.
맛있어요? 마늘도 익었어요?
또, 음, 아니, 음, 살짝 다 완전히 익지도 않고, 딱 식기 좋다.
음. 음. 맛있다.
소스, 소스도 괜찮고.
음. 음. 어제 스테이크보다 백 배 맛있다. <laughs> 어, 스테이크 너무 질기더라고.
어디? 어, 실, 실패했나봐.
음, 질기더라고. 마늘 먹고 빵 혹시 마늘 냄새 나지 않나요?
음.
안 나요?
많이 먹으면 나겠지.
음. 나는 마늘 먹고 빵, 빵 끼면은 마늘 냄새가 나더라고. 내가 나는 게 아니고 누가 내 주위에서.
음, 진짜?
음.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저는 빵 절대 안 끼거든요. 오른쪽 여자 일반 여성 맞아. 우리 가정부예요. 음. 맛있다. 이러니 오늘 너무, 너무 성공했다.
음,
왕소라 요리 성공. 음, 이게 핫소스를 넣으면은 약간 안 느껴야 돼.
음, 어. 이거는 그냥 김치입니다. 근데 어 맛있다. 이거 감칠맛이 있네. 음, 맛있어, 맛있어. 이게 매운 김치.
아, 매운 김치.
아, 매. 아, 아, 어, 어, 씨, 짜증나. 아, 아, 매워. 어, 어, 열불나. 어.
음. 이 새끼. 이거 치우고 올게요.
죄송, 죄송해요.
여러분들 소통하고 있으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자, 치우고 오겠습니다.
휴지통인가? 음.